같은데? 아, 근데 그게 하, 하면은 집중할 수밖에 없는데.
어, 그냥 해봐. 아, 재미나면 한번 해봐. 어쩌든가 조금 아까 저 잘 뺀 거 조금 <laughs> 조금이라도 미약하게나마
어, 아니, 쭈발 하시는 거 아니야? <laughs> 에이, 쭈발!
이 인간들이 어 방송을 하러 왔더만 다 털고 나가. <laughs> 어, 어, 여보 이거 해야 되나? <laughs>
신라면이다.
어, 그거 나중에 먹어야 되는데 다른 거 빼.
어,
<laughs> 다른 거 그건 먹자.
신라면 이거 두부김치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라면 전문 유튜버는 뽑을래 형님 아닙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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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그냥 가는데?
어, 뭐야 이거 왜 자꾸 나올라 그래?
아니, 이걸 뽑으려는 게 아니고,
짜파게티 한번 들면 탑이
어, 그냥 해보라면서, 여보, 진심이었구나.
아니 그 아 그 저거는 먹고 싶어. 신라면.
어, 나도. 아, 신라면 좋아. 아, 어, 아,
어, 신라면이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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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라면 못 먹, 어, 잘하면 따닥 되나?
어, 어떻게 잡아? 야,
아, 난 안 알려줌. <laughs> 어, 가니? 어, 가니, 가니? <laughs> 어, 신라면, 그, 아, 손이 근질근질해.
어, 될 것 같아.
지금 약간 좀 껴있거든?
샤, 샤, 샤,
신라면은 들고 가지? 오예.
어야, 어야스.
오예, 신라면.
나, 잠깐만. 이건 뭐야? 국물 라볶이 뭐야? 어, 맛있겠다. <laughs> 왜 맛있는 거밖에 안 나눴어요?
<laughs>
어, 라볶이야. 라볶이 이거 처음 봤어.
어, 저 삼선 짜장 있다.
어디?
저쪽에.
대박.
씨, 내가 좋아하는 것밖에 없어.
이거 맛집인데?
<laughs>
라면 맛집인가요? 아, 라볶이 먹고 싶어. 아니, 아니야. 배불러.
저거 맛있겠다.
어, 맞지? 라볶이?
재미지는 뽑기가, 아니, 제, 제가 보기에는 엄청, 어, 뭔,
오, 오, 뭐야, 뭐야?
그 돈 넣어주는 게 아닌데?
아, 병원 넣고 있어.
<laughs> 아니, 만 원에 두 개를 뽑고 두 판이 남았으면 오천, 어,
어, 신라면 이거 한 박스 있다.
<laughs> 아, 아, 알, 아, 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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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.
아, 그래? 그런데?
<laughs>
어, 이거 삼겹살도 맛있겠는데. 어떡하지?
불닭을 먼저 빼야 될 것 같아.
불닭은 난 별로 안 좋아해. 불닭, 아니, 불닭 싫어, 나는.
내, 내가 좋아하잖아. 뭐 이거 들고, 들고 가면 다 나오는 거 아니야?
어, 음,
아,
어, 어떡해. 잠시만 멈춰. 아, 얘, 얘만 뺄까?
아 그거 하나만 빼자. 아, 그, 다른 거 더, 하, 아,
야, 너 잠시. 아오!
아, 나 그거 좋아해.
뭐야, 이거는 근데?
열, 열 참깨라면?
이거를 빼려고 했던 게 아닙니다.
근데 그거 옆 라인으로 떨어질 거야.
아, 그냥 들고 가서 절로 보내버릴까?
어, 난 저 삼선 짜장이 필요해.
버릴까?
뭐야, 뭐야, 야, 야, 뭔 선, 무슨 일이고? 오, 왔어.
어, 아,
아, 그거, 그거, 왜, 리터치로? 아, 그쪽에 잡으려고?
어,
삼선 짜장. 아, 저거 맛있겠다.
어.
빅팜 좀 성성성 썬그려가지고 삼선 짜장 해가지고, 어, 리터치!
우, 여보! 그래, 내가 하게 놔두면 안 돼? 나,
아니, 그, 순간 깜짝 놀래가지고.
왜?
리터치 쓰고 발만 바꿔가지고 밀었으면 나온 거였거든.
아, 그래? 여보, 돈 넣어준다며.
네. 어.
근데 진심이야?
아니, 아, 그거 진심이야. 아, 그, 아니, 그, 돈 넣어주는 건 진심이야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
뭔 소리야?
아니, 저 삼선 짜장은 포기를 못 하겠어.
자동으로 나와.
아, 근데 이거 처음 본다. 이거 어디 거지? 팔도네.
<laughs>
잘가?
손님이 다 나갔어.
아, 진짜?
응, 조용해졌어.
어, 야.
불편해. 어, 아,
꼈, 아, 꼈는데 아깝다. 아, 뺐, 아,
아니, 저, 그, 다른 건 몰라도 삼선 짜장 저거는 먹고 싶은데. 아, 저건 내가 뽑을까?
오,
어우, 쉣. Oh my 삼선.
땡겨하지 마.
두 발로 씹히는 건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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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삼선.
갔어.
어, oh my 삼선 짜장 갔네.
어.
오, 뭐야, 뭐, 열, 열쇠? 비, 비, 어, 저 신라면 한 박스.
열쇠가 나왔네. 와, 신라면이다.
어, 음, 어, 저, 그, 참깨 그 열라면 들고 가서 옆라인으로 그대로 잡고 쭉 가면 옆라인으로 가.
어디서 여기서 잡으라고?
아니, 그냥 아무렇게나 잡아. 중간에서 노는 이슈만 안 걸리면 잡고 옆라인으로, 아, 거기는 애매하다. 놓겠네. 옆라인으로 쭉 떨어지고 열쇠를 여기서 살짝 빼고.
샵? 샵? 네. 샵?
어? 씹었다?
어?
발 씹었다?
어허?
어?
어허?
왜, 그, 뭐야 이거?
근데 어떻게 해야 돼? 나 떨어질 것 같은데?
거기서 그냥 내, 내려봐. 발 오른쪽으로 살살, 진짜 조심 살살. 어, 그래가지고 밀면 나와.
밀면?
그 오른쪽으로 더. 더 더 더 더 더 더 밑으로 밑으로 더 더 더 더 더 밑으로 밑으로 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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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모아서 밀어. 어?
어, 여보!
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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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 불러서 너.
놀이기!
이건 나온 거니까 내가 할게.
내가 하면 안 돼?
아, 해? 발 살살살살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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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더 더 밑으로 이제 밑으로 밑으로 대각으로 이제 대각으로 살짝 살짝 아니 그 대각 말고 밑으로 대각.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아니 밑으로 더 더 더 더 더 더. 오메 답답한 거.
어, 무서워.
약간 이제 발 모으는 식으로 조금씩 스무스. 아니 그 스무
여보, 시간 다 돼가서 그랬어.
그거 뭐 뽑았네.
응. 뭐야?
그 제가 빼줄라나 봐. 어, 발 움직여. 재밌어요. <laughs> 아니, 아니.
어? 어떻게 된 거야? 어머야, 야, 사라져.
어, 쟤 뱉으려고 지금 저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?
어,
뽑지 말라고?
어, 어, 어.
오, 이제 모르겠다. 다, 다 뽑아 그냥. <laughs> 모르겠다, 씨. 어 마이 삼선 짜장. 그대로 올래?
아, 호? 헛? 헛? 헛?
그건 또 왜 뽑아? 그 나오는 건 어떻게 해요?
어.
<laughs>
종 타고.
어 마이 삼선짜장. 어 마이 삼선짜장. 아 그냥 그거 막 그 아무것도 없이 그 해가지고 방송하면 사람들이 뭘로 보겠어요. <laughs>
뭐가?
그, 그러니까 청고님이 그냥 넣는다더만.
엄마.
아 제가 안 하고 안 하고 있어요. 난 저 삼선짜장 정도 목표야 그냥.
알겠어. 내가 뽑아줄게. 써봐. 올라가면 안 되겠지?
올라가도 저거는 그냥 나오는 세팅이네.
어, 그런 거 같아.
라면은 불닭이랑 짜파게티랑 섞어 먹어야죠. 한 개씩 한 개씩. 이거 나오겠다. 아,
까비.
아, 맛 저거 약해요. 아, 팔도권도 그래도.
두 발로 들어가서.
오,
아이고, 아깝다. 저기 딱 낑기면 될 것 같긴 한데.
어, 귀엽다.
꼈다, 쏘!
짜파게티 하나만. 아, 위치가, 오, 오, 어, 머리, 머리, 대가리, 대가리.
아유, 어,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대가리!
어?
오, 요! 요! 아, 야, 뭐야?
어?
잠시만. 야. 이거는 한 방향을 숭덩 들어서,
어,
이건 아니고,
뭔가 좀 쎄하다. 아유, 안 돼, 내 짜파게티, 안 돼.
어, 야. <laughs> 방향을 좀 틀어서, 어우, 씨.
와, 틀에 딱 맞게 돼 있다.
어, 어떡하지? 어떡하지?
<laughs>
에? 어떡해?
뭐, 어떡해요. 내가 좀 요, 요쪽에서 잡겠다.
여기 각이 나올라나 싶어서. 어떡하지? 난감하네.
거기서 너 잡아도 똑같거든? <laughs>
오, 아. 여기 모서리 쪽을,
아,
모서리 쪽 잡으면 될 것 같아.
oh my 짜파게티. 이거 자식아.
어, oh my.
있어봐.
아, 껴서 다시 빼려고? 이야,
와, 이 정도야 뭐 식은 죽 먹기죠 뭐.
핵고수인데. 요거 네, 요렇게 열세 랑에서 총 네 개 뺐습니다.
제가 뽑으면은 다 잘 뽑으실 거예요.
<clears throat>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
음, 꾹꾹이 부탁드립니다.
나중에 봐요. 안녕.
안녕.
고생하셨습니다.
주무세요.